자, 왼쪽.
야 뽀송뽀송하니까 너무 좋다.
자, 오른쪽.
너무 좋아.
자, 자, 2층. 네.
아유.
고맙습니다.
도비는 자유의 몸이에요. <laughs> 아니 내 거를 왜 자꾸 왜?
아니, 거기서 썼잖아.
왜 장신유?
젖꼭지 보여달라고?
아, 젖꼭지는 사랑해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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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윤이가 그거 뽑았었어. 아 얘 들어가 있었구나.
아,
안 들렸어요 뒤에.
그래.
아 세윤이가 뽑았었어. 남한 사람들 겁주는 말.
상대방 젖꼭지 좋아요, 뭐 사랑해요, 보여주세요, 뭐.
어 보여주세요.
아 보여드렸어요?
아 그래서
다 봤나요? 사진 찍었어요? 찍으셔야지 봤는데 찍으셔야지.
아, 그치.
아, 왜 내 걸 오픈시켜?
농담이에요, 농담입니다.
자, 이제 또 전 출연자 다 나와서 인사드리니까요. 그때 또, 아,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, 지금까지 저희는 리얼극장 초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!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